네, 오늘은 바렐을 활용해서 옆구리 동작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옆으로 이렇게 쓰셔가지고요. 자, 골반을 이렇게 기대신 다음에 왼쪽 다리를 사다리 뒤쪽에 올리시고요. 오른발 앞쪽에다가 이렇게 대실 거예요. 자, 손은 머리 뒤통수 손 깍지를 껴주실 건데요. 엄지를 이렇게 분리하셔서요. 목을 약간 당겨서 약간 척추가 길어진 듯한 느낌을 먼저 받아주시고 준비해 볼게요. 자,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우리 사선의 일직선 만든 상태 준비합니다. 이때도 옆구리가 약간 쓰이는 듯한 느낌이 들 거예요. 자, 마시면서요. 우리 옆구리 옆으로 조금 더 길어지셨다가 내쉬면서 후 요렇게 사선까지만 올라올 겁니다. 다시 둘, 마시면서 뒤로 옆구리 갔을 때 고개를 앞으로 제끼는 게 아니라 뒷벽에 약간 기대듯이 내쉬고 후 올라옵니다. 다시 셋, 마시고 내쉬고 up. 이때 발로도 계속 발에 사다리 밀어내세요. 다시 넷, 내쉬고 후. 팔꿈치 너무 요렇게 벌리지 마시고 살짝 좁혀주시고 다시 다섯, 내쉬고 up 올라왔어요. 이대로 스톱. 자, 여기서 사선의 일직선 만든 상태에서요. 손을 귀 옆으로 만세 후 뻗어볼게요. 그대로 다시 머리 뒤통수 손 깍지입니다. 다시 둘, 후. 손끝 조금 더 길어지게 뻗어볼게요. 다시 마시고 다리는 조금 더 힘있게 뻗어내시고 다시 셋, 후. 다시 마시고 두 개 더. 다시 넷, 후. 다시 마시고 라스트 뻗은 채로 우리 홀딩 5초. 그렇죠. 4, 3, 2, 1. 제자리 돌아오셔서요. 자, 이제 흉추 회전 연결해서 가볼게요. 마시면서 바렐 쪽으로 몸통을 돌려봅시다. 내쉬면서 후 사선까지. 다시 둘, 마시고 내쉬고 후. 어깨 너무 긴장하지 않기. 혹시 만약에 어깨 아프시면 이렇게 가슴 앞쪽에 대셔도 됩니다. 다시 넷, 마시고 내쉬고 후. 라스트 하나 더 마시고 내쉬고 정면 왔어요. 옆구리 한 번 더 늘려볼까요? Up 올라올게요. 반대쪽 가볼게요. 자, 몸통을 돌려서 옆에 있는 거울 쪽 바라보시고, 자, 이제 발 세팅 해볼게요. 오른발을 뒤쪽에 올려주시고, 자, 왼발을 앞쪽에 올려서 준비합니다. 손은 머리 뒤통수 손 깍지를 껴주시고 몸통 사선의 일직선 만든 상태 준비. 자, 그대로 마시면서 옆구리 길어졌다가 내쉬고 후. 고개 살짝 뒷벽에 기대듯이 다시 둘, 내쉬고 up. 발은 계속 사다리 밀어내세요. 다시 셋, 내쉬고 up. 좋아요. 다시 넷, 내쉬고 후. 라스트 뻗은 채로 고정해 봅시다. 자, 그대로 손 귀 앞으로 만세 후 뻗어냈다가 그대로 뒤통수 손 다시 둘, 후. 옆구리 조금 더 길어지게 마시고 다시 셋, 후 쭉 뻗고 마시고 다시 넷, 후 마시고 라스트 후. 그대로 마시고 제자리 돌아와서 흉추회전 연결 갈게요. 마시면서 가슴을 바렐 쪽으로 돌렸다가 내쉬면서 후 제자리 돌아올게요. 어깨 긴장 풀고 다시 둘, 내쉬고 후. 좋아요. 다시 셋, 옆구리 버텨주세요. 내쉬고 후. 사선의 일직선에서 합니다. 다시 넷, 내쉬고 후. 라스트 내쉬고 정면 맞습니다. 옆구리 한 번 더 늘려냈다가 up 올라올게요. 좋아요. 이렇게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